안녕하세요. 꽃피는 하우스입니다. 처음처럼에서 데리고 온 에레모필라 요거 분갈이 한번 해볼 텐데요. 수입이 들어온 것 같아요. 보통 작년에도 이게 보면 가격대가 굉장히 했어요. 어, 요즘에도 이렇게 보면 대품으로 자라있는 거는 가격대가 꽤 합니다요. 목대가 어, 튼실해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밑에 목대가 좀 꽤 있어요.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. 어, 봄에 요렇게 에레모필라 하나, 이게 은엽이 아니에요. 요렇게 일반적인 요런 거 하나 사다가 요렇게 처음으로 한번 키워봤는데요. 어, 요게 아주 굉장히 작았어요, 올 때. 그런데 지금 많이 자랐어요. 올 때는 요거만 했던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요렇게. 근데 이제 또 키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제가 잘라서 요렇게 한번 꽂아 놔봤어요. 삽목이 되는지. 한 달 넘었는데요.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합니다. 지금 현재. 자, 요렇게 해서 꽃이 지금 맺히고 있어요. 요런데 요렇게 해서 저 여기도 요렇게 맺히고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꽃이 맺혔어요. 자, 요걸 한번 이제 키워본 토대로 요거 키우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에롬, 에레모필라 중에서도요, 요건 아우레아, 요건 아우레아거든요. 굉장히 그 구분이 많이 가요. 에레모필라에서도 뭐 니베아도 있고 또 뭐 다른 것도 있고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에레모필라 이렇게 총칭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어, 알아볼게요. 호주가 자생지고요. 상록 저목이에요. 상록 저목은 뭐냐면은 사계절 요렇게 초록초록하다 이 말이에요. 요렇게 예, 사계절 잎이 있어요. 현삼가라고 합니다. 추위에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. 어, 자생을 하잖아요. 호주에서 자생을 하는데 영하 한 오, 육 도까지 견딘답니다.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이게 월동이 가능하다고 해요. 어, 요거, 요거, 요거를 얘기하는지 요거를 얘기하는지는 정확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에레모필라를 총칭해서 나와 있는 것밖에 없어요. 뭐 에레모필라에 뭐 아우레아냐 니베아냐 여기에 대해서 온도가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에레모필라를 통틀어서 총칭해서 한 오, 육 도는 이렇게 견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남부는 안 되고 제주도에서는 아마 월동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. 햇빛은요 많이 요합니다. 반음지에서도 어, 생육은 가능하다고 해요. 그런데 약간 좀 웃자란다고 해요. 우리 집에 햇볕이 조금 좀 모자라니까 웃자람이 약간 좀 보이고 있죠.
한 두 시간 정도, 두 시간 반 정도 들어와도 요렇게 현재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한 세 시간 정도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좀, 어, 우리 집도 햇볕이 부족해서 약간 웃자라고 있죠. 어, 통풍이 아주 잘 되게 이렇게 관리하시면 되고요. 잎이 이게 은색이잖아요. 얘는 은색인데 예, 햇볕이 만약에 부족하면은요, 이렇게 푸릇푸릇해질 수가 있대요. <laughs> 많이는 아니겠지만 요렇게 독특한 은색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거죠. 봄에 꽃이 피어요. 그런데 얘는 어때요? 지금? 지금 이제 또 이렇게 꽃이 와요. 이게 봄에 다시 필런지를 모르겠어요. 이거 봄에 가지고 올 때 꽃이 있는 상태에서 가지고 왔는데요. 요렇게 또 꽃이 맺혔어요. 이러고 맺혔는데 이게 이제 가을하고 봄하고 온도가 똑같으니까 착각을 해서 피는 건지 지금 이렇게 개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대체적으로 봄에 이렇게 피고요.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예, 가지치기를 살짝 이렇게 해주는데요. 햇볕이 좋으면 굉장히 마디게 자란다고 해요. 그렇게 이제 마디게 자라니까 뭐 가지치기를 어, 크게 뭐 이렇게 강전질은 할 필요는 없겠죠. 그죠? 적당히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하면 된다고 해요. 번식은 삽목을 합니다. 꺾어지죠? 접붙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. 삽목이 이렇게 더 편리하다고 해요. 요거는 꽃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핍니다. 요런 것도 다른 꽃이 피죠. 어. 옆에 이제 그림 나가죠. 지금 이제 분갈이를 하게 되잖아요. 배수가 잘 되는 흙, 요런 걸로 어, 분갈이를 하면 되는데요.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은 매일 이렇게 활짝 될 때까지 주는 것이 좋고요. 한 십 일 정도 요렇게 돼서는 하루 건너뛰어서 이렇게 주면 되는데요. 한 십 일 정도는 이게 물을 매일 주는 게 좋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한 보름이 지나서 완전하게 활착이 됐다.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건조하게 물을 줘야 된다고 해요. 활착된 후에 너무 가습되게 키우면 뿌리 썩음이 있다 그래요. 그래서 물을 활착될 때까지 물 관리할 때 너무 가습되지 않게 관리하는 게 좋다고 해요. 가습이 되면 이게 누렇게 돼갖고 우두두둑 떨어진다고 해요. 그래서 배수를 아주 잘 되게 흙을 선택해야 됩니다. 물을 주면 물이 쭉쭉 빠지게 해요. 그래서 상토나 이런 거가 들어가면은 어, 이게 잘 안 자랄 수가 있어요. 물이 고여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마사나 요런 거 야생토에다가 혼합을 잘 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셔야 되고요. 저거는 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에 제일 잘 자란다고 해요.
여름철에는 시원하게 키워야 된대요. 그늘에다가. 한 삼십 도 이상 넘어가면은 얘가 약간 좀 지친다고 해요. 그래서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에서 이렇게 키워주시고요. 자, 겨울에는요, 영 도 이하로 활착된 상태에서요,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는 한 오 도 이상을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. 지금 이제 하면 오 도 이상으로 계속 유지해 주셔야 돼요. 한 칠 도 이렇게 안전하죠. 활착 될 때까지. 활착 잘 된 상태에서도요, 영 도 이하로 안 떨어지게 유지를 해줘야지 요게, 예, 잎이 안 떨어지고 있죠. 요렇게 푸르르게 요렇게 상록을 잘 띄고 있다고 합니다. 영양제는 보통 정도라고 나와 있는데요. 꽃 피기 전에는 한 열 알 정도 이렇게 올려놨고요. 요렇게 이제 꽃몽우리가 형성이 돼서 꽃이 피려고 하잖아요. 열 알 더 추가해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분갈이 해가지고는요, 올려놓을 필요 없어요. 한 달 전까지 활착하는데 우선입니다. 흙 배합은요, 처음토 육십, 토동이 흙 삼십, 구매한 흙이에요. 요거는, 어, 구매한 흙, 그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간 지렁이, 에, 배양토 십 퍼센트 이렇게 넣었어요. 계피가루 있으신 분들은 조금 좀 넣어주시고요. 계피가루는요, 식물 활착도 잘 시키지만 약간 좀 병충해도 방지해주면서, 어, 하여튼 잘 활착하게 만들어주면서 잘 자라게 해줘요. 자, 이렇게 해서 섞어가지고, 어, 이제, 음, 분갈이 해줄게요. 잘 비벼졌어요. 자, 요거 요번에 가지고 온, 어, 모네 화병인데요. 여기다가 한번 심어줘 볼게요. 밑에다가요, 란석을 많이 깔았고요. 섞은 흙을 자, 이렇게 좀 채우고요. 빼볼게요. 자, 수입이 들어와 가지고요, 요렇게 되어 있어요. 뿌리가 엄청 약하게 돼 있죠. 요런 채로 수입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자, 그런 대로 잘 펼쳐져 있는데요. 수입 들어온 거는 이게 뿌리가 잘 펴 있지가 않아요. 이게 그 대량으로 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심거든요. 요렇게 뿌리를 펼치세요. 요런 식으로. 그래도 요렇게 좀, 어, 펼쳐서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합니다. 요런 식으로. 뿌리를 요렇게 펼치세요. 요런 식으로요. 자, 이렇게 해서 넣은 다음에요, 흙을 넣어요. 이렇게. 자, 흙을 넣고 위로 살짝 빼올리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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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면서. 그럼 어때요? 뿌리가 조금 더 펴, 펴지겠죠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흙을 또 이렇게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흙을 넣은 다음에요, 또 이렇게 조금 또 빼올리세요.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흙을 마저 채워주고요. 살짝 누를게요. 요거를 바깥에. 흙이 너무 가벼운 흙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누른 다음에 바깥에 복토해 주세요. 마사로요. 이렇게 물을 충분하게 주세요. 물을 충분하게 줘야지만 아까 그 뿌리 있죠? 사이에 흙하고 뿌리 사이에 공기가 쫙 파-, 잘 빠져야지만이 활착이 잘 돼요. 물을 이렇게 한번 요만큼 이렇게 주잖아요. 이렇게 준 거하고 오래도록 준 거하고 활착하는데 확실히 달라요. 그래서 오래 주는 게 좋아요. 주면서 바깥에 이쪽에 뿌리 없는 부분 있죠. 요런 데는 아주 이렇게 조금 살짝 살짝 눌러도 되고요. 물이 내려가면서 그 뿌리하고 흙하고 있는 사이에 공기가 쭉 빠져야지 뿌리가 활착이 잘 돼요. 그 안에 공기가 이렇게 슬쩍 주면은 공기가 안 빠지잖아요. 그러면은 뿌리 활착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물을 오래도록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아주 그냥 여러 번 열심히 이렇게 주시고요. 십 일 동안 물을 잘 주셔야 돼요. 매일 주세요. 약간 좀 스프레이 하는 것도, 어, 도움이 됩니다. 얘가요, 약간 좀 습도를 좋아한다고 되어 있어요. 뿌리는 건조하게 요런 거, 요런데 습도는 좋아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요렇게 저처럼 그냥 요렇게 동백에 이렇게 끼얹을 때 한 번씩 요렇게 샤워식으로 요렇게 한번 하시든지 아니면은 아침 저녁으로 요렇게 봤을 때 습도를 요렇게 한 번씩 주시고요. 어, 습도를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렇게 주는 방법도 있지만 화분이 요렇게 있으면은 화분 아래 받침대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이렇게 차게 두시지 말고 요렇게 여기 밑에, 어, 물 구멍 거기 있는 데다가 찰랑찰랑하게 요렇게 해서 습도를 유지해 주는 방법도 있어요. 활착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됩니다.
초록 생수 있으신 분들은 쭉 흙 타고 내려가게 쭉 이렇게 좀 주시고요. 지금은 좀 화분이 커 보이죠? 나중에 되면 아마 내년쯤 되면 자라면은요, 화분이 적당할 거예요. 밑에 배수층을 많이 깔았어요. 이만큼. 그래서 화분이 별로 크지는 않을 거예요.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. 감사합니다. 꽃피는 하우스입니다.